멋지지. 쿵품바 영화를 봤지만 이 영화는 못 보게 됐지. 참새 한 마리가 돌아가는데
뭔 노래야?
그리고 난 병아리가 날아갔는데 병아리가 어떻게 날아가요? 어릴 때만 날아갈 수 있지요. 아닌데요. 어릴 땐 뛰어다니고 있어요. 달려갈 수 있지. 너는 누구냐? 저도 몰라요. 이름도 까먹었어요. 유아일 아빠는 아니야. 저도 몰라요.
아빠 아파요?
경찰서는 아빠요.
아니.
내가 기타 줄게.
그리고 케이크는 저만 먹을 수 있어요. 누나 먹을 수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개그맨이 같아요. 개그맨은 같아요. 무섭지 못했어. 나는 병아리가 같아. 아닌데요? 여우 같은데요? 꿀꿀. 돼지 같은데요? 정답 킹콩. 이 독도에 가면 치킨이 많이 있어요. 참새가 많이 있잖아. 땡이에요. 바로 누군가 100마리가 지나간 이유는 뭘까? 그리고 이 돌은 섬에 가득 안고, 그리고 이 참새는 누구냐면 이거는 중요한 내 마음. 그리고 소파는 엄청 무겁지만 하나도 무겁지 않아요. 그리고 와플블럭 노는 거죠. 그리고 저거는 컴퓨터가 아니에요. 컴퓨터는 전기로 만든 이에요. 그리고 케이크는 나랑 먹으시는 아빠, 아빠. 지금이 아빠 생일이 아니에요. 다람쥐가 나타난 이야기를 보여줄게요. 다람쥐가 한 마리 돌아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날아오라고 했어요. 그 여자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 놀랐어요! 여기 여기였어요. 완전 못생겼어요. 그리고 닭다리는 엉덩이가 보였어요. 엉덩이가 너무 통통해서 만지고 싶어요. 우리 유충명은 개그맨이지만 경웅 건웅 엄마 찌찌를 좋아하죠. 그리고 완전 이상해요.